자, 삼각형과 지금 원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겹친 부분의 넓이가 가넓이의 5분의 2이면서 나 넓이의 8분의 1. 자, 이랬을 때 가와 나의 넓이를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문제 풀기에 앞서서 좀 확인해보고 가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비례식의 성질 있잖아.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만약에 가, 대, 아니, 다른 색깔로 적을게요. 가, 대, 나, 는, 네모, 대, 세모라는 비례식이 있어. 그러면 얘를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이 성질에 의해서 가 곱하기 세모는 나 곱하기 네모. 자, 이렇게 고칠 수가 있었지. 그런데 위에 있는 비례식을 아래에 있는 이제 곱셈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아래에 있는 곱셈식을 위에 있는 비례식으로 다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색깔을 구분해서 다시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 곱하기 세모를 빨간색으로, 나 곱하기 네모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두 수의 곱셈이 서로 같다고 하면 비례식으로 고칠 수가 있다 그랬지. 자, 왼쪽에 있는 곱셈을 외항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 외항의 곱. 자, 오른쪽에 있는 곱셈을 외항의 곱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 나는 이 빨간색 가 곱하기 세모를 외항의 곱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땡땡, 는, 땡땡, 비례식 기호 다 쓰고 이 빈자리에 다 각각 채워 넣는 거야. 가장 왼쪽과 가장 오른쪽인 이 두 칸이 외항의 자리지.
음,
오케이? 그럼 외항 자리에다가 가하고 세모를 각각 끼워 넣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런 다음에 왜 가운데 있는 이 두 자리가 내항 자리죠? 자, 내항 자리에 나하고 네모를 각각 끼워 넣는 거야. 나, 네모. 그러면 여기 위쪽에 적어놓은 비례식하고 똑같이 나왔죠. 그렇죠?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